자, 유월 이일 일요일 네, 오전 열 시 오십팔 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피엔티 한번 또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주가에 대해서는 네, 좀 이따 말씀을 좀 드리기로 하고, 자, 일단은 요 내용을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일단 뭐 중국 전기차 수준인데, 자, 샤오미 에스유 세븐, 네, 긴급제동 안 걸리고 그냥 박아버리죠. 자, 지커, 어, 지커는 좋아요. 테슬라 모델 쓰리 좋죠. 화웨이입니다. 왕 보이시죠? 왕 그냥 뭐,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래도 아직까지 뭐 기술력이 뭐 엄청나게 치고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지만, 네, 저런 거 보면 중국 전기차 여러분들 뭐 싸다고 사고 싶냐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고급 부가 가치를 선호하는 이 부가적인 기능들이 확실히 잘 되고 편리성이 뛰어나고 기술 좋은 고부가 가치에 전기차를 선호하는 대중화 시대는 결국에 다가올 거다라는 거. 네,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일단 뭐 피엔티 뭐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목표 주가는 지금 현재 미래에셋증권에서도 마찬가지고 대신증권에서도 마찬가지고 지금 다 목표 주가를 막 줄줄이 상향하고 있어요. 자, 상향 근거 뭐겠습니까? 테슬라 직접 납품 진행을 하게 되고요. 추가적으로 뭐 전극공정 장비, 건식 장비 이런 부분들의 수주 잔고가 지금 역대 최대를 기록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바로 엘에프피 배터리입니다. 이제 피엔티 역시도 영 점 이 기가와트시 규모의 엘에프피 셀 생산을 하기 위해서 지금 구축에, 셀 공장 구축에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우리가 또 엘에프피 배터리를 왜 지켜봐야 되느냐? 바로 태양광입니다. 지금 태양광 신규 설치 증가율이 엄청나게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 왜 증가하고 있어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지금 엄청나게 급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잠깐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글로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장 규모 전망인데요. 자, 이십사 년과 삼십사 년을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증가하는 이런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거의 뭐 지금 절반이니까 이십오억 달러라고 치고요. 뭐 백이십억 달러 정도가 되는 거니까 거의 뭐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성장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전력이 너무나도 부족한 상황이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최첨단 공장들과 이제 앞으로 전기차 대중화가 되면은 전력이 너무 부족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지을 수 있는 태양광 지금 엄청나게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이고 설치량 역시도 증가를 한다라는 거예요.
풍력이라든지 뭐 가스 복합 화력, 원전에 비해서 확실히 설치되는 시간까지 완공까지 빠른 이제 시간을 보여준다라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태양광 엄청나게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럼 여기에 따라서 전력을 저장을 해야 되죠. ESS 최근에 엄청나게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SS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가 대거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사실 이 피엔티에게 강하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에스케이온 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대차 합작 법인 이제 뭐 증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문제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이제 뭐 글로벌적으로도 이 추가적인 고객사 확보, 테슬라 확보했잖아요, 그죠? 네, 앞으로 더 좋아질 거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과 새로 구독해 주시는 분들, 자, 상반기 이제 마지막 유월이에요. 새로운 또 한 달 동안 열심히 좋은 영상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유월 화이팅 문자 한 번씩 여러분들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화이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유월 첫째 주 화끈하게 요 종목으로 상한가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도 중복 참여 가능하시니까 한 번씩 화이팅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남겨주셔야 저도 큰 힘이 되겠죠. 화이팅! 유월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꼭 남겨주시고, 남겨주신 분들께는 요 급등주 첫째 주 상한가 뿐만 아니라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유월 이 종목 반드시 잡으셔야 된다고 세 배 달성을 목표로 하는 요 종목까지도 같이 진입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유월 첫째 주 기분 좋은 수익과 유월 세 배 종목으로 화끈하게 화끈하게 유월 맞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데, 내가 여전히 손실 중이고 단기 손실 복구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 단타 매매 가능하신 분들, 단기 스윙 종목 원하시는 분들, 함께 대응해 나가실 분들은요, 구독해 주시고 구독 문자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구독해 주시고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매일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우선 상한가 검색기는 필요하신 분들 요청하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거는 초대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꾸준하게 매일 오전에 공유를 다 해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도 장시작 전에 우리기술 그리고 와이씨 이렇게 이제 두 종목 공유해 드렸습니다. 소통방에 들어오셔도 실시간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친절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확인하시면서 요 매수가와 매도가 요런 부분들만 잘 확인하셔서 매매 진행하시면 수익이다 라는 거예요. 자, 특히나 와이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도 영상을 또 찍어 드렸죠. 매일 찍는 종목입니다. 와이씨. 제가 어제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우리기술 와이씨 매수가 이천삼백 원, 만 사천 원 이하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 오늘 이제 이천이백칠십 원으로 시작이 됐죠. 저가 이천이백오십 원, 이천삼백 원 이하 매수가 됐고요. 자, 열두 시 사십 분 최고 이천오백구십오 원 보이시죠? 자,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오늘 달성이 됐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와이씨가 대박이죠 오늘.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 만 사천 원 이하 매수됐죠? 만 삼천팔백 원까지 빠지고 시작했습니다. 자, 열한 시 반 만 칠천 원까지도 돌파가 됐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장중 최고 이십오 퍼센트예요 여러분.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공유를 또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여전히 손실 중이고 단기적으로 꾸준한 수익 희망한다. 구독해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제 유월 좀 재정비를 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재정비. 지금 기존에 문자를 못 받고 계신 분들이 꽤나 계신 것 같아요. 이 스팸 처리가 되어 있으실 수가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하려고 하거나 연락이 없거나 메시지를 그동안에 계속 못 받고 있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번호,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 번씩 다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 휴대폰 스팸 설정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주세요. 이 스팸 해제 하셔야 문자를 받으실 수 있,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정비 하니까요. 구독 문자 한 번씩 다시 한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보내주셨던 분들, 못 받으신 분들 한 번씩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유월 세 배 종목 역시도 참여하시고 화이팅 문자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유월 역시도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자, 그럼 주가로 돌아갈게요.
자, 일단 뭐 최근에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께 이틀 동안 말씀을 드렸는데요. 육만 원 이하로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틀 연속 오, 이 육만 원 이하로 빠졌죠. 금요일에도 오만 팔천구백 원, 목요일에도 오만 칠천오백 원.
이렇게 빠지고 나서 지금 반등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과매수 구간이니까 한번 또 육만 원 아래쪽으로 빠질 가능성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육만 원 이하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 진행하시면 된다. 네, 요렇게 다시 한번 좀 의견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급등하는 구간에 매수하지 마시고 항상 조정 나올 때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육만 원 이하로 공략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만 말씀을 드리고, 자, 내일 이제 또 중요한 미국의 경제 지표, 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오월께 이제 발표가 됩니다. 이 중요해요. 이 증시에 굉장히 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자, 오십이 쪽으로 나오면 미국의 경기 확장, 아래로 나오면 경기 둔화를 뜻합니다. 그래서 내일 결과 나오면은 또 추가적으로 네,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힘 못 썼던 오월이 지나갔어요. 오월에 여덟 개 종목 중에 한 개꼴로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바닥으로 내려와 있다. 요렇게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가 매수를 좀 적극적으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신용 잔고가 지금 너무나도 쌓여가고 있거든요. 코스피, 코스닥 이 신용 잔고가 한번 빠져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또 높아졌죠, 여러분. 그죠? 아예 전고점까지도 뚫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한번 또 털려야 되거든요. 신용잔고가 좀 이렇게 내려와야 되기, 되기 때문에 지금 또 오월에 발목 잡은 이유가 바로 또 여기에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삼월, 오월 이제 초반부터 오월 한 달 동안 이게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거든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월 한 달 동안에 이렇게 지금 신용잔고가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신용잔고가 많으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외인 투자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이제 신용잔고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한번 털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신용 쓰시는 분들 또 반대 매매 이런 것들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정리하고요. 음, 이제 이십이 대 국회가 또 임기가 시작이 됐는데 일 호 법안으로 일단 뭐 금투세 폐지, 종부세 폐지, 뭐 상속세율 변경 뭐 이런 부분들을 또 선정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논의가 진행이 될 상황인데 일단 뭐 시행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 뭐 폐지가 확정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확정 전까지는 우리가 목소리를 지속적으로 내야 된다. 그래서 청원 문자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서 앞으로 꾸준하게 수익 종목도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요 대시세 종목 간단하게 설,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전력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열 배에서 이십 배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십 배 갈 때 적어도 열 배는 먹어야 되고, 열 배 갈 때 적어도 다섯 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 작년 연말 십이월 사일에 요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에이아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탑 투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십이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십이월 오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다섯 배가 올랐어요. 다섯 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열 배 올랐습니다. 열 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일월 이십이일 제주반도체 다섯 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십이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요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차전지 전해액이죠? 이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십이월 사일에 매수가 칠만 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칠만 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칠만 원 이하예요. 칠만 원 이하. 자, 요날이죠. 이제 십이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십이월 칠만 원 이하. 요날이거든요. 요날, 그죠? 칠만 원 이하. 저가 육만 칠천백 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다섯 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다섯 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입니다. 사 점 오 배. 이월 이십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오월 팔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사천육백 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사천오백사십 원, 사천육백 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네 배입니다. 네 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